길이 복귀했습니다. 채널A 아빠본색 프로그램에서 아내와 아들, 하음과 같이 출연한 길. 특히 길의 아내는 남편의 재기를 누구보다 바라며 아낌없는 응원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의 반응은 여전히 냉소적입니다. 오늘의 인물압축 파일은 길입니다. 먼저 길의 프로필입니다. 이름 길성준, 나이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십오일, 마흔세 살. 데뷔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입니다. 길은 한국에서 흔치 않게 성씨를 예명으로 삼았습니다. 부유한 집안 환경에서 자랐으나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버지의 보증으로 가세가 기울고 아버지도 쓰러지면서 불량소년으로 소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심지어 길의 어머니는 친척에게서 차라리 도망가라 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길의 어머니는 몸져 누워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미워도 내 자식이다. 그딴 이야기 할 거면 다시는 오지 말라며 화를 냈다고 합니다. 길은 이 이야기를 문틈으로 엿듣게 되고 이제까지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줄 알았는데 자신보다 더 큰 무게를 짊어진 사람이 어머니란 걸 깨닫고 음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음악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엑스틴의 멤버로 활동하다 일 집 이후 빠지고 허니패밀리에서 음악을 하다 개리와 함께 리쌍으로 독립을 하게 됩니다. 길을 얘기하면 개리를 빼놓을 수가 없죠. 방송에서의 모습 때문에 길과 개리가 사이가 나쁘다는 말이 돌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사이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리쌍 데뷔 전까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길과 개리는 서로 도우며 노력했고 리쌍 일 집 앨범의 곡들 중 칠사칠칠이라는 곡의 가사에서 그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취중 토크에서도 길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리와는 이십 년을 같이 했고 팀으로는 십오 년을 같이 했다. 사고 이후 제일 미안한 사람을 순위로 따지자면 엄마, 그 다음에 개리. 개리는 제 가족이다. 우리 친누나 엄마랑 저보다 잘 통하는 게 개리다. 하지만 현재 리쌍은 길의 음주운전과 멤버 간 불화 등으로 팔 집 발매 후 사실상 해체이며 한때 한국 힙합의 대중화를 이끈 오버그라운드 씬의 상징과도 같은 듀오여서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길하면 빠질 수 없는 예능이 바로 무한도전이죠. 현재 사람들이 가장 그리워하는 예능인 무한도전의 베스트 멤버 일곱 명, 유재석, 박명수, 정형돈, 정준하, 하하, 노홍철, 길. 길은 이천구 년 유월 십삼일부터 이천십사 년 오월 삼일까지 무한도전에 출연했으며 처음엔 과도한 무리수로 안티를 많이 생성했지만 점점 자리를 잡아갔으며 길의 하차 이후 합류한 다른 멤버들의 예능감을 본 시청자들은 역시 무도 칠 인 중 한 명은 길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삼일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되어 본인이 직접 무한도전 출연 중단을 발표합니다. 길의 경솔한 행동으로 무한도전은 진행 중이었던 프로젝트를 수정 및 폐기까지 했으며 길은 무도 팬덤에게 가루가 되도록 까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팔일 음주운전으로 또 한 번 적발이 되면서 이천사 년에 이미 음주운전을 한 사실 또한 추가로 드러나게 됩니다. 길은 자숙하는 기간에 약혼 및 속도 위반으로 아들까지 낳았으나 무도 멤버들은커녕 가까운 지인들에게조차 안 알릴 정도로 은둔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다 지난 일월 채널A 아이콘택트라는 예능에 게스트로 출연하였고 당시 길의 모습을 본 하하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사일 방송된 채널A 아빠본색 프로그램에 본격적으로 출연합니다. 길은 아내와 아들, 하음과 같이 나오며 육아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
길은 미안한 마음이 가장 큰 아버지이자 남편이다. 당당한 아빠가 될 때까지 진짜 열심히 하겠다며 조심스럽게 출연 소감을 밝혔습니다. 길의 아내 또한 오빠가 나가서 우리 가족을 얘기하고 아들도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말했으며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었으나 다 못하게 됐다. 조용히 살자고 마음 먹었는데 친구들을 못 만나니 우울하고 연락도 안 보고 살았다며 조용히 숨어 살았던 때를 고백했습니다. 방송을 본 시청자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자숙 후 나온 길에 대해 이제 봐주면 안 될지, 아들은 아내는 무슨 죄가 있다고 음악 활동했으면 좋겠다, 제발 애 봐서라도 절대 그런 짓 하지 마라, 애기가 예쁘다, 이런 긍정적인 반응들과 잘못을 저지르고 시간 지나면 다시 나오는 연예계의 나쁜 습관은 끊어내자, 세 번씩이나 그랬는데 출연시킨다고 채널을 돌립니다. 감성팔이, 이런 부정적인 반응들로 나뉘고 있습니다. 방송 복귀 후 바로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을 올린 길. 길의 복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오늘의 인물 압축 파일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